이제 어버이 주일이 되면 자녀들은 고민이 있습니다. 무엇을 해드려야 될까? 무슨 선물을 하면 좋아할까? 그런 고민이 있습니다. 저는 이 부모님에 대해서 효도라는 생각을 연을 할 때마다 제가 어릴 때 했던 생각하고 자랐을 때 했을 때 생각이 조금 바뀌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릴 때는 내가 무엇인가 부모님께 뭔가 자꾸 해드리려고, 뭔가 해드리면 부모님이 기뻐할 것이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즉 중심이 내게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나중에 자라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효도는 내 기준에서 부모에게 뭘 해드리는 것이 아니고 부모가 뭘 원할까, 부모가 뭘 기뻐할까, 부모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효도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실패해가지고 좀 신앙의 방황기를 겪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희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나는 너에게 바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좋은 대학 가는 것보다도 주일날 교회 나와서 함께 1시간 예배드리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사실 신앙적으로 회의감도 많이 들고 거의 믿음이 없는 상태인데, 아, 부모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는데 내가 일주일에 1시간 그것을 내가 들어주지 못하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교회를 계속 다니면서 그런 가운데 믿음이 생겼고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들 성도들 가정 중에서도 자녀들 중에 보면 이제 교회를 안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만날 기회가 있으면 예수 믿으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믿음이라는 건 쉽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부모님을 존경합니까? 그러면 교회에 나오십시오. 아마 부모님의 가장 큰 바람은 자녀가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하는 것을 제일 바랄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신앙이라는 건 둘째 문제이고, 자식으로서 부모에 대한 효도의 첫 번째가 뭐냐면 부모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부모가 기뻐하는 건 무엇인가, 좋은 음식을 대접하고 좋은 옷을 사드리고 카네이션 달아드리는 거, 이것도 효도이겠지만, 저는 그것보다 부모님이 무엇을 기뻐할까, 부모님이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할까, 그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제일 큰 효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로 제 어릴 때와 자라서 생각이 바뀐 것은, 부모님이 제게 하는 소리가 어릴 때는 부모님을 위한 소리로 들렸습니다.
근데 자라고 나니까 이게 부모가 되고 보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소리는 다 나를 위해서 하는 소리구나. 나를. 내 잘 되라고 하는 소리지 부모님이 자식이 잘 돼가 부모가 거기에 대한 무슨 혜택을 얻고자 하는 그런 소리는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효도할 때는 내 중심에서 부모 중심으로 바뀌는 것이고, 부모님 말씀을 들을 때는 그전에는 부모에게 유리하라고 하는 소리다 들었는데 이제는 나를 위해서 하는 소리구나, 그렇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철이 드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부모님에 대한 효도도 그렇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도 저는 똑같다고 봅니다. 우리가 무엇을 주를 위해서 이걸 할까 저걸 할까, 그게 주님을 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가 무슨 큰 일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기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에베소 6장 1절에 보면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부모에게 효도한다는 것은 이것을 하느냐 저것을 하느냐 무엇을 사드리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부모가 원하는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 이게 제일 큰 효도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고, 신앙생활도 저는 동일하다고 봅니다. 전도서 12장 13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것 할까 저것 할까 뭐 그런 많은 계획을 세워도 뭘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고, 그게 결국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나를 위한 거잖아요. 나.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말도 자식을 위해서 하는 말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도 우리를 위한 말씀이지 하나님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어릴 때는 자꾸 어떤 생각합니까? 뭐 교회 가면 이거 하라 이거 하지 말라 자꾸 간섭하는 간섭. 마치 우리 어릴 때 부모님의 말씀을 잔소리해 듣는 것처럼 교회에서 하는 설교라든지 하나님 말씀을 자꾸 잔소리 듣는데 그 말씀은 결코 하나님을 위한 말씀이 아니고 우리를 위한 말씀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기 35장 5절에 보면 너는 하늘을 우러러 보라. 네 위에 높은 궁창을 바라보라. 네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네 죄악이 관영한들 하나님께 무슨 관계가 있겠으며 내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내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네 악은 너와 같은 사람이나 해할 따름이요 네 의는 인생이나 유익하게 할 뿐이니라. 우리가 죄를 짓건 선을 행하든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고 하냐면 그게 우리에게 해당되고, 우리에게. 우리가 선을 행하도 우리에게 덕이 되는 것이고 악을 행해도 결국 우리가 손해를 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도들의 신앙의 그 터닝 포인트가 뭔가 하면 바로 말씀 볼 때, 야, 저게 나를 위해서 하는 말씀이구나. 그게 느껴지면 우리 신앙이 한 단계 변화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말씀도 원수를 위해서 하는 말씀이겠습니까? 나를 위해서 하는 말씀이겠습니까? 나를 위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말씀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말씀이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하는 말씀이다. 그렇게 이해해야 됩니다. 신명기 10장 13절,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을 위한 명령이 아니고 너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하는 말인데 이것을 너가 지켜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타락이 무엇이고 구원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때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무엇이 타락이고 무엇이 구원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타락은 뭐냐면은 내가 들어야 될 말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듣지 말아야 될 말을 듣는 것이 이게 타락입니다. 인간이 타락하면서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사람이 똑똑해졌겠습니까? 어리석어졌겠습니까? 어리석어졌잖아요. 타락하기 전에는 똑똑했는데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마귀는 말했는데 오히려 마귀의 말을 듣고 나니까 사람이 어리석어졌습니다. 정말 나를 위해서 하는 부모님 말씀, 나를 위해서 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게 되는 거죠. 나를 유혹해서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마귀의 말, 친구의 말, 음녀의 말을 듣게 되는 것이 이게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들어야 될 말을 듣지 못하고 듣지 말아야 될 말을 듣는 이게 사람의 타락이고 이게 어리석어짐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그런 자들에게 그것은 바보 같은 짓이니까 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그게 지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건 뭐겠습니까? 우리의 눈이 바로 뜨여져 가지고 들어야 될 말을 듣고 듣지 말아야 될 말을 안 듣는 것이 이게 지혜로움입니다. 우리가 왜 세상에서 많은 고생을 하겠습니까? 듣지 말아야 될 말을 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왜 기쁨을 누리지 못하겠습니까? 들어야 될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언을 통해서 이게 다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의 말씀인데 이거를 듣지 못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9장 말씀 중에서 효도라는 차원에서 우리의 부모님이 무엇을 기뻐할까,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할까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살펴봤는데 19장 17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세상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을 부담스러워합니다. 무시합니다. 그래서 괜히 가까이 하면 내가 또 부담이 되니까 자꾸 멀리 하잖아요. 근데 성경은 뭐냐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겨주는 것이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어리석으면 가난한 자를 무시하게 되었습니다. 지혜로우면 가난한 자를 귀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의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가난한 자에게 구제하는 것을 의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나라에는 거지들이 부자들에게 당당하게 돈을 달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내게 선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길임을 자기들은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있잖아요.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부자는 날마다 잔치하면서도 자기 앞에 있는 거지에게는 거들떠 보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지옥 가서 이 사람이 어떤 걸 깨달았겠습니까? 이야, 내가 땅에 있을 동안에 그 앞에 있는 나사로를 조금이라도 대접했더라면 나사로를 통해서 천국에 대해서 좀 알았을 것이고, 그랬다면 여기 들어오지 않았을 것인데 얼마나 후회를 했겠습니까? 부자 청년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와서 질문했을 때 계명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하자 하나 부족한 것이 있는데 너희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했습니다. 근데 재산이 많으니까 그게 아까워가지고 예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떠났으니까 이 사람은 죽어서 어디 갔겠습니까? 지옥 갔겠죠. 그렇죠? 지옥 가서 지금 뭘 하고 있겠습니까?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라는 이 말씀을 구약에도 있었는데 신약에 있는 내가 왜 그걸 몰랐을까? 잠언만 봤어도 알 수 있는 이런 진리인데 그때 내 눈이 감겨서 보이지 않았구나. 그렇게 후회를 지금까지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이 뜨인 자로서 우리 주위에 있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고 부모에게도 효도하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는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이지만 나보다 힘이 없는 자. 우리 부모님이 나이 들면 자식보다 힘이 없는 자가 되잖아요. 가난한 자가 되잖아요. 그런 자를 불쌍히 여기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도 그렇잖아요. 부모에게 공경하고 부모 말을 순종하면 땅에서 잘 되리라 하잖아요. 가난한 자에게 잘해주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나이 드신 연로하신 힘없는 부모님을 잘 섬기는 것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고 그게 결국 하나님께 복을 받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마태복음 6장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근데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방식이 뭐냐면 누가복음 12장 33절에 보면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소유를 팔아 구제하는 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누구를 위한 것이란 겁니까? 여러분, 내가 남을 돕는 것은 남을 위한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한 것입니다. 나를 위한 것. 내가 남을 위해서 돕는데 성경 그것이 너희를 위하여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게 상식적으로는 맞지 않는 말이잖아요. 내가 남을 도와주는데 그럼 상대방을 위한 것이 그게 어떻게 나를 위한 것이냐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은 너희를 위하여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 하시면서 그 보물을 쌓아두는 방식이 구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제는 결국 누구를 위한 겁니까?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하나님 하신 말씀입니다. 하늘에 쌓아두는 것은 오늘날 말하면 저축하는 것이고, 나를 위해 쓰는 것은 다 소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내가 나를 위해서 많이 쌓아두었냐, 이건 어리석은 거잖아요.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구제를 하면 이게 다 하늘에 쌓여지는 것이고 땅에서도 저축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재산이 있을 때 술 먹고 방탕한 삶을 쓰면 그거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나 이것을 다 은행에 저축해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대로 남아있고 이자도 붙고 그렇게 되잖아요. 바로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성경은 우리에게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 되는 것이고, 그게 도움받는 가난한 자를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를 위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가 꼭 마음에 깨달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22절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요 인자라는 말이 바로 헤세드란 말입니다. 헤세드. 즉 자비를 베풀다, 긍휼히 여기다. 즉 타인 중심으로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거잖아요. 앞에 그 말씀하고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것이고, 여기도 보면은 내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존경을 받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를 존경합니까 안 합니까? 돈이 많다고 해서 사람들이 부러워는 할 수 있는데 존경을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많이 가져도 베풀지 않으면 존경받지 못하잖아요. 인자라는 것은 바로 다른 사람을 자꾸 베푸는 것을 말씀하거든요. 다른 사람에게 자꾸 베풀 때 사람들은 존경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생각이 소유의 부자가 아니고 마음의 부자가 된다. 마음의 부자. 어리석은 부자의 특징이 뭡니까? 자기를 위하여는 많이 쌓아두는데 하나님을 위하여는 쌓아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너희의 영혼을 취하면 그 쌓아둔 재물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이게 어리석은 부자 아닙니까? 근데 오늘날 사람들은 어리석은 쪽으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모아도 모아도 끝이 없고, 100을 가진 사람은 하나 가진 사람 것을 빼앗으라도 더 모으려고 하는 것이 이게 어리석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게 있는 것을 하늘에 쌓아두는데 그 방식이 뭐라고 했습니까? 자꾸 주위에 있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이게 땅에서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일이고 하나님께도 사랑받는 그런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이 말은 조금 부연 설명을 하면은 남을 도와주느라가 가난하게 된 사람은 부자 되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사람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내가 남을 도와주느라 가난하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거짓말하면서 부자 된 것보다 하나님께서 훨씬 낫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남에게 행한 대로, 특별히 나보다 약한 자에게 행한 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나보다 가난한 사람, 힘이 없는 사람 내가 어떻게 했는가, 그걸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갚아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윗사람한테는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잖아요. 잘 보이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그거는 별로 하나님이 관심을 안 가집니다. 나보다 힘이 약한 자에게, 나보다 작은 자에게, 그런 자에게 내가 어떻게 했냐를 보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이걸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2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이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워낙 우리가 잠언에서 많이 살폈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그런 삶, 그것이 하나님 앞에도 기뻐하는 것이고, 부모님도 어떻겠습니까? 안 믿는 사람은 몰라도 믿는 부모가 돌아갈 때 어떤 유언을 하겠습니까? 아들 제발 좀 돈을 좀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라, 아니면 세상에서 유명해져라, 성공하라, 그렇게 말하는 부모는 제가 볼 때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안 믿는 자녀를 둔 믿는 부모의 마지막 유언은 뭐겠습니까? 신앙생활 좀 잘해라, 하나님 좀 잘 섬겨라, 그리고 형제간에 돈 때문에 싸우지 말고 우애 있게 지내라. 아마 그것이 부모가 하는 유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결국 뭐냐면 죽음 앞에 이르렀을 때 깨닫고 보니까 그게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적어도 믿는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이런 유언을 해야 되고, 다른 유언하지 말고 이런 유언을 해야 되고, 자녀들은 그 유언이 정말 우리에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이 될 줄 그렇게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본받지 말아야 될, 듣지 말아야 될 그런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따라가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불효자가 되는 거죠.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이 게으름이라는 것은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거든요. 현대 문화가 가져오는 특징이 뭐겠습니까? 인간의 본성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조금 쉽고 편하게 할까? 과학 문명이 다 뭐냐면은 쉽고 편한 쪽으로 다 발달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이제 경제는 부유하고 먹을 것도 많은데 인간은 점점 게을러지는 거죠. 점점 신체를 안 쓰고 머리를 안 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병이 자꾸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 가면 미국 사람들이 아메리카 그 대륙을 정복할 때 인디안들을 너무 많이 죽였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국가가 인디안 reservation 보호구역을 정해놓고 우리가 인디안들에게 너무 몹쓸 짓을 많이 했으니까 앞으로는 이들에게 먹을 것, 입을 것 다 제공해 주겠다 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났을 때 그 인디안 보호구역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사람들이 너무 풍족하니까 당뇨병이 걸려가 팔 자르고 다리 자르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전에는 짐승을 잡아야 먹기 때문에 계속 힘들게 사냥을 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는 국가에서 다 해주니까 사냥할 필요도 없고 마음껏 먹을 수 있으니까 그들의 온 결과는 뭐냐면 다리 자르고 팔 자르는 이런 불행한 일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뭐 편한 것을 추구하는 자체가 잘못됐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너무 편한 것을 쫓다 보면 결국 게으름에 익숙해지게 되는 것이고, 게으름이라는 것은 결국 죽음으로 향하는 병이잖아요. 병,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편리한 것이 있더라도 가능하면 쓰지 않을 정도로, 가능하면 걸어갈 수 있으면 걸어가는 것이고, 버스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으면 한 코스 걸어가서 타고 가서 한 코스 전에 내려가지고 걸어가는, 이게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 조금이라도 걸어가지 않으려고 조금 편하려고 하는데 그게 게으름을 익히는 것이고, 현대 문명, 기계들이 결국 다 사람으로 하여금 게으르게 만들고 바보되게 만들잖아요. 스마트폰이 뭡니까? 사람을 스마트하게 합니까? 어리석게 만듭니까? 어리석게 만드는 거잖아요. 옛날에 전화번호 다 외웠잖아요. 지금은 자기 전화번호도 잘 모르고 자식 전화번호도 모릅니다. 눌리다 보니까 편하니까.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게을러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 번호를 누를 때도 그냥 저장된 거 누르는 게 아니고 하나 번호를 눌러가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 때 일부러 천막을 치고 지내잖아요. 좋은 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 게으름에 익숙해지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게으른 사람들은 결국 자기 스스로 자기 부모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잖아요. 부모에게 효도하는 게 뭐겠습니까? 자기가 자라서 스스로 자기 가정을 꾸리고 잘 사는 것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인데, 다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게으르기 때문에 계속 부모에게 의존하는 것은 그만큼 부모의 마음에 근심이 되기 때문에 게으름은 결국 불효하는 길이다. 하나님 앞에 악한 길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25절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거만한 자가 되는 것이 바로 불효하는 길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자, 여기는 거만한 자하고 명철한 자 차이가 뭐냐면은 어떤 책망을 했을 때 받아들이는 사람은 명철한 자이고 듣지 않는 사람은 거만한 자인 것입니다. 결국 자기 중심적이죠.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심지어 누구 말도 안 듣습니까? 부모 말도 안 듣습니다. 들어야 될 부모 말도 안 들으니까 이 사람은 결국은 그 앞에 놓인 게 뭐겠습니까? 29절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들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자식이 잘못될 때 부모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면 이 말을 자식은 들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부모가 하는 말은 다 누구를 위해서 하는 말입니까? 자식을 위해서 하는 말이니까 들으면 되는데 이 자식이 거만해서 안 듣습니다. 안 들으면 결국 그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지겠습니까? 징계와 채찍이 있는 거죠.
자식이 징계를 당하고 채찍을 받으면 부모 마음 어떻겠습니까? 부모 마음이 더 찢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잘 되는 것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고, 내가 잘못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징계를 당하면 당하는 본인도 괴롭지만 지켜보는 부모 마음은 더 힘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에게 불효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항상 우리 성도들은 어떤 사람에게든지 나의 잘못을 지적할 때 책망을 받아들일 수 있는 명철한 자가 된다면, 무엇보다도 부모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큰 효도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26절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보는 것이라. 성경에는 특별히 구약에는 부모에게 대들고 부모를 무시하는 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명을 기여긴 하나님께서 사람을 돌로 쳐 죽이라 할 만큼 이건 어떤 죄가 됩니까? 큰 죄가 되잖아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는 부모님에 대해서는 하나님 다음으로 존중하고 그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부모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과 정면으로 배치되지 않는 이상 저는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자녀로서 할 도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녀들이 무엇을 이걸 할까 저걸 할까 뭐 잘해주려고 하지 말고 부모님이 내게 하신 말씀을 귀담아 듣고 부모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이게 진정으로 효도하는 길이고 또 하나님께 충성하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런 삶, 본받지 말아야 될 삶, 그 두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본받아야 될 삶은 바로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 힘이 없는 사람을 무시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가난한 사람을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대하고 그들을 위해 사는 모든 일들은 그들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위한 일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를 베푸는 것이 사모함을 받느니라. 이 말은 남에게 받는 것이 복이 아니고 주는 것이 복이다. 주는 것이 복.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바뀌어야 될 성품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꾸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뭔가 자꾸 주려고 해야 됩니다. 옛날에는 콩 한 조각도 나눠 먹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사람은 자꾸 부유해질수록 점점 자기 쪽으로 쌓으려고 하는 이런 게 있습니다. 오히려 가난하면 더 나눌 수 있는 마음인데 경제가 부유해질수록 점점 사람들은 자기 이기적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복받지 못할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이 있든 적게 있든 마음의 부자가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든 작은 것이라도 자꾸 나누어 주려는 이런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진 자가 존경을 받습니다. 재벌들이 왜 존경을 못 받겠습니까? 많이 있는데 부러움의 대상은 될지 몰라도 존경을 받지 못한 이유는 나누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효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부모를 공경하라고 가르치잖아요. 저는 안 믿는 사람들의 남편들 보면 참 불쌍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인이 교회 나가면 교회는 뭘 가르칩니까? 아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가르치잖아요. 자식들에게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가르치잖아요. 그냥 교회 보내면 자기는 믿음이 없어 안 나오더라도 자식이나 부인을 교회에 보내면 결국 누구에게 유익하겠습니까? 자기에게 유익하잖아요. 그걸 사람들이 모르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위한 것이다. 내 유익을 위해 주는 말씀이지 다른 사람을 위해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고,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누구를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까? 너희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에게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본받지 말아야 될 건 뭡니까? 게으름, 게으름. 사람은 타락한 본성은 점점 게을러지려는 것입니다. 가다가 서고 싶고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어떻게 하면 자고 싶은 것이 이게 인간의 본성이잖아요. 그 결국은 뭐겠습니까? 죽음이잖아요. 죽음. 너무 편리한 것을 쫓다 보면 우리에게 많은 병이 오게 되었습니다. 고통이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에 살다 보니까 문화를 이용 안 할 수는 없지만 그걸 하면서도 자꾸만 그걸 배척할 수 있는, 웬만하면 내 손과 발 움직이는 이런 쪽으로 가야 결국은 우리에게 건강이 있고 우리 행복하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만한 자, 거만하다는 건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가 제일 똑똑한 거잖아요. 다른 사람 말 안 듣습니다. 심지어 누구 말까지, 부모 말까지 안 듣습니다. 이러니까 그 사람에게 예비된 건 뭐겠습니까? 채찍과 징계뿐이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잘못해서 고난을 당하면 부모 마음이 얼마나 아픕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잘해서 잘 되면 부모에게 아무것도 안 해드려도 우리가 바로 살면, 우리가 행복하게 살면 부모에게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도의 가정이 거만하지 않고 명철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잘못할 때 누군가 지적해주면 감사함으로 받고 고치면 또 되는 것이잖아요. 또 불효자, 우리 속담에도 불효는 백행지악이라, 모든 악 중에 가장 큰 악이 불효다고 말하잖아요. 불효는 내 생명을 잃게 한, 그리고 나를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온 생애를 바친 부모에게 배역하는 그런 길입니다. 가장 큰 악임을 알고 적어도 우리 성도들은 세상에서 가장 존경해야 될 분은 누구겠습니까? 우리의 부모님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존경하고 그 어떤 전문가의 말보다 부모님 하는 말을 순종하는 것이 가장 큰 효도이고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기는 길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